안녕하십니까, 이정화입니다. 감정 이코노미 페이스 테크 혁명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코스에 등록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코스 소개입니다. 디지털 기술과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해 감정을 분석하고 활용하는 페이스 테크 혁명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를 선도하는 개인과 기업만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 코스에서는 감정 이코노미가 사회와 비즈니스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강의 목표와 특징입니다. 본 강의의 목표는 페이스 테크 혁명을 통해 감정 경제의 등장과 그 영향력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개인과 기업이 미래 경제에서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본 강의의 특징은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방식입니다. 바쁜 현대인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15분 내외의 짧고 핵심적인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즉각적인 적용 가능성입니다. 복잡한 이론이 아닌 실제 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왜 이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첫째, 감정 이코노미의 부상과 그 원리를 이해합니다. 둘째, 페이스 테크 혁명의 이해와 활용법을 배웁니다. 셋째, 비즈니스 혁신을 위한 감정 이코노미 전략을 배웁니다. 강의의 핵심 주제입니다. 주제 1. 감정 이코노미가 비즈니스와 사회에 미치는 깊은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어떻게 혁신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지 배웁니다. 주제 2. 페이스 테크와 감정 분석 기술을 활용하여 개인화된 마케팅과 고객 경험 혁신을 위한 전략을 구체적으로 배웁니다. 주제 3. 미래의 감정 이코노미에서 개인과 기업이 어떤 전략을 통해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본 강의는 다음과 같은 5개 그룹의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룹 1. 기업인, 그룹 2. 마케팅 전문가, 그룹 3. 인공지능 전문가, 그룹 4. 디자이너, 그룹 5. 평생학습자. 다음은 강의 목차입니다. 이 코스는 총 3개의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클래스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5분 정도의 모바일 동영상, 쇼츠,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제1강 감정 이코노미의 등장, 제2강 감정 이코노미를 활용한 비즈니스 혁신, 제3강 감정 이코노미의 미래, 인간 중심 경제로의 진화 등입니다. 감사합니다.